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메트로역이고요. 어디로 가는 거지? 저는 오늘 다운타운에 가보려고 10일 정도 만에 드디어 다운타운에 나가보려고. 갑자기 지하철역이 나오네? 이 안에 어디 뭐지? 아무튼 그것을 사러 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야? 매표소로. 기차에서 티켓을 살 수 있는 건가? Weekend 왜 이렇게 싸지? 아무튼 그럼 기차를 일단 타야 되는 건가? 여기 뭐 어디 방향인지 이런 게 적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나 참 미국이란 반대 방향인지 어떻게 알아 이러면. 아이씨. 이거 보니까 지금 12시 10분 정도인데 25분에 오나봐요. 그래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기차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오늘이 일요일인데 토요일인 줄 알고 일요일에는 기차가 별로 더 없네요. 그래서 여러분 1시간을 더 기다렸어요. 6분인가 남은 것 같습니다. 올 시간이 지금 6분인가 지났는데도 안 오고 있습니다. 기차 코빼기도 안 보여요. 와, 신기한데 2층은 자리가 없네요. 우와, 신기하다. 저는 종점까지 갈 거라서 편하게 책을 보고 있겠습니다. 우와, 도시도시해, 도시도시해. 완전 도시다. 이건 뭐고 이건 뭐야? Seven day 일주일권을 일단 끊었어요. 와, 여러분 도시도시해, 도시도시. 여러분 시카고가 건축의 도시잖아요. 유명한 고층 건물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는 건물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은 오늘 제가 안경을 좀 사고 싶어서 안경집에 갈 거예요. 주변에 구경하다가 생각보다 늦게 도착해갖고 이제 기차표 시간을 알았으니 다음부터 좀 일찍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이다. 고장 나가면 슈퍼 정도만 가다가 도시도시 한데 오니까 넘나 천년이 서울 구경하는 기분. 넘나 신기한 거. 갑자기 너무 신이 나는데 내일은 좀 일찍 와서 또 구경해야지. 이게 고층 건물이 많다 보니까 확실히 바람이 되게 많이 부네요. 그래서 시카고가 바람의 도시라고도 불린대요. 우와, 스케이트장이에요 여러분. 나 스케이트 되게 잘 타는데. 우와, 재밌겠다. 트럼프 타워예요. 와우, 옥수수 빌딩도 같이 있네. 자동차. 지금은 강을 건너고 있고요. 이것은 무슨 강인지는 모르겠어요. 무슨 강이겠지? 저는 안경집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3D 안경인가? 끼니까 뭐가 얼룩덜룩하네. 여기는 와비파커.
엄청 얇은 에코백에 담았다. 샀다. 확실히 지금 약간 해가 거뭇거뭇 5시 반이거든요. 해가 지니까 확실히 춥네요. 낮에는 하나도 안 추웠는데 파카를 여미고 <clears throat> 날이 어두워지고 있으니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워. 뜨신데 있다 나와서 더 추워. 아, 추, 아, 추, 아, 추. 널 보면 재채기가 아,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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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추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아까 거기 기차역에서 꽤 걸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버스를 한번 타볼란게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벤츄라 일주일 무제한 카드를 패스를 구매하지 않았습니까? 내일은 다운타운을 좀 샅샅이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아주 샅샅이. 버스가 언제 올지 모르겠군요. 아무튼 여기는 freeway 같이 생겼군요. 뭐 그렇습니다. 버스다 생각보다 바로 왔다. 오호 똥. 아, LA 버스랑 똑같이 생겼다. 여러분, 이게 버스 같은 거 타면 어디서 내리는지 이게 방송이 잘 안 들리거든요. 그럴 때는 저처럼 이렇게 구글 맵스 보면서 지금 어딘지 보면은 방송을 듣지 않아도 놓치지 않고 버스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까르르 까르르. 버스에서 내렸고 조금 걸어가야 되는데 제가 6시 반 차를 타야 되거든요. 그것이 아니면은 8시 반에 있어요, 기차가. 빨리 걸어야겠다. 어디로 가냐, 어느 방향이냐. 탈 수는 있을 것 같아. 여유가 없어서 그렇지. 화장실이 가고 싶어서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뛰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기차 시간, 비행기 시간 이런 거 이렇게 급하게 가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빨간불. 운동 부족인지 숨이 차고 또 한 블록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한 블록이 아니었어. 두 블록이었어. 뭐지? 왜 문을 닫은 거지? 뭐지? 왜 이렇게 어두운 거지? 이유는 뭐지? 여기가 맞나? 아 진짜 눈썹 빠지게 뛰었네 진짜. 나 눈썹 빠질 뻔했어 여러분 진짜. 아 오늘 왜 문 닫은 줄 알고. 아 이거 진짜 노숙해야 되는 줄 알았네 무섭게. 아 땀난다. 아니야 더워. 이거 화장실도 빨리 갔다 오고. 아 또 겁나 뛰었네 진짜. 아무 때나 올라가자.
Take you up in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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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Tell me I'm the only one that you love. Life could be a dream, sweetheart.